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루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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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돌.
저희 여기 어디죠?
춘천의 어머님 댁입니다.
예, 진...
<laughs> 뭐 창피해요. 빨리, 빨리 어머님 크리스마스 이벤트 해드리러 빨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예. 그리고 지금 산타, 산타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마스크를 했거든요. 이게 지금,
안경에 소리 뭐야? <laughs>
이게 지금 마스크를 하는 의미가 있는 건지 이게 지금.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창피해.
<laughs> 엄마 집에 선물을 들고 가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호, 호, 호.
아, 창피해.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나요.
어머, 아 깜짝이야.
호호호호.
어머, 어머, 어, 어호, 아우, 어머, 깜짝이야.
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 호호.
어머, 좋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루돌 루돌. 웃커플.
아, 좋아라.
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어, 어, 근데 산타 할아버지 힘드실 텐데 어떻게 살도 안 빠지셨어?
호. 호호.
어,
산타한테 무례하구나.
어, 네.
우리 조성자 어린이 이십일 년도에 착하게 살았나?
네, 너무 착하게 잘 살았어요. 신랑한테 바가지도 안 긁었어요.
<laughs> 이 친구는 내 일을 도와주고 있는 루돌프 친구라네.
루돌프 루돌프.
어머, 근데 이 산타를 끌고 오셨나요?
네.
호호, 내 썰매를 끌어주는 루돌프지.
루돌프 사슴카.
아니, 동물학대 아니에요?
<laughs> 여기 코가 빨개서 이 빨간 빛으로 이렇게 앞을 보면서 가는 거지.
음주운전하고 오셨어요?
아유, 한잔 마셨습니다.
어머, 아, 어, 그거 안, 곤란한데.
호호.
아, 산타도 같이 마신 거 아니에요? 여기도 빨개졌는데.
<laughs> 밖에서 부끄러웠어요.
어, 어, 그랬어요?
부끄러워서 빨개졌네.
근데 이 조성자 어린이가 가만 보니까 좀 잘못을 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뭐죠?
우리 조성자 어린이 남욕을 하면 착한 짓이에요, 나쁜 짓이에요?
남의 흉을 본 적이 없는데요.
나한테 와서 아빠 흉을 봤잖아요.
언제 봤어요?
아빠 맨날 흉을 보잖아요. 스쿠리 아저씨 전화 끝나면.
아, 아, 아니요, 절대요. 저는 그런 기억이 없어요.
그리고 사람을 때리는 건 잘한 짓이에요, 나쁜 짓이에요?
나쁜 짓이죠.
나쁜 짓이죠.
예.
근데 왜 이렇게 아들을 이단 옆차기 발라차기를 하고 그래?
아니, 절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왜 그러세요, 산타 할아버지?
호호.
오호.
그럼 아들한테 이단 옆차기 그거 발차기 하지 마세요.
내년에는 하겠죠, 아마.
<laughs> 조성자 어린이에게 선물을 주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어, 진짜요? 아유, 세상에.
자, 우리 조성자 어린이가 좋아할 만한 선물이 뭐가 있을까?
아니, 링크.
산타가 그 좀 경제적으로 힘이 들어요.
아유, 그래도 아무거나 주세요.
아, 조성자 어린이에게 선물 박수!
어머. 아, 근데 산타 할아버지, 원래 무거우면은 별로 아닌데.
뭐가 아니? 어허, 그럼 돌려줘요.
아니요, 그건 안 돼요.
네.
풀어봐 주세요.
예, 그럼 선물 개봉식이 있겠습니다.
네, 노래라도 어떻게 불러주세요.
빰빠밤빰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빠밤빰빰빰.
뭐야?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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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상자 속에 상자.
자, 과연 과연 무슨 선물이 있을까?
상자 속에 상자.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또 상자.
아, 아니 잠깐만요, 할아버지.
또 상자.
잠깐 붙여주세요.
자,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어머,
짜자잔.
마지막 선물. 마지막 상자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빠밤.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아우, 안 돼요. 어떻게 보여드려요? 어머 세상에. 아우, 절대 안 돼요.
보여주세요.
어, 어떻게 보여드려?
<laughs> 우리 조성자 어린이 선물이에요.
어, 세상에. 이름엽 자기가 기다리고 있어요.
반지 사탕.
반지.
아니, 아우,
<laughs> 호호. 어떻게 이 산타 할아버지가 준 선물이 마음에 드나요?
네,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그래.
애쓰셨어요, 이렇게. 어머 세상에, 이게 몇 캐럿짜리야.
<laughs>
울면 안 돼.
아우, 기뻐요.
산타 할아버지는 아이에게.
자, 아니 그런데 우리 조성자 어린이가 조금 섭섭해하는 표정인데요.
어떡하죠? 산타 할아버지?
보이셨어요? 보이셨어요?
조금 서운해하는 것 같아서 그러면 선물을 하나 더 꺼내볼까요?
와!
선물 하나를 꺼내볼까요?
역시 산타 할아버지.
이번엔 진짜예요?
자,
저
이 안에 뭐가 있을까요?
저도 열어주세요.
짜잔. 손 들어!
아니 뭐야?
조성자 어린이 손 들어요 빨리.
네.
손 들어. 움직이면 쏜다.
어, 어.
<laughs>
오! 어우, 어우, 산타 할아버지 눈물 나요.
이왕 쏘실 거면은 한평생으로 쏴주세요. 그래도 너무 고마워요. 메리 크리스마스.
어, 메리 크리스마스.
어머. 어, 산타 할아버지 뽀뽀해주고 싶은데 사줄게요. <laughs>
아우, 우리 조성자 어린이 오늘 즐거웠나요?
웃커플.
네, 너무 좋았어요.
네. 요 선물은 조성자 어린이가 셀프로 다 주워서 가지시고요.
예, 또 있어요?
이거는
예.
짜잔! 같이 트리를 만들려고 가져왔습니다.
어, 여기 만든
아, 예, 어머.
안 아, 물을 적셔서 주워 드릴게요.
이걸 적시고 넣어야 되나봐.
예, 예.
아, 진짜요?
예, 예, 예.
어머, 세상에.
몇 개, 몇 개, 몇 개.
아우, 아우, 좋아요. 아, 근데 너무 선물 같아 보일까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현찰은 너무 좋아요.
아, 진짜 너무 좋죠.
네. 아, 그 권총 또 쏘면 안 되나요? 이제 안 나오나요?
이제 안 나와요.
치사하게 뭐 그런 권총을 갖고 와. 그래도 대빵 쏴야지. 어머, 진짜 신기하네. 나 깜짝 놀랐어.
아, 진짜 어머니 표정 중에 제일 좋은 표정.
어.
<laughs> 나 처음 봤어. 아, 진짜.
조성자 어린이를 위해서 이걸 만들어 줄 거예요.
할아버지, 제가 진짜 어린이 같아요. 너무 좋아요. 할아버지 너무
아유.
아?
좋아요.
아, 참고로 요 이 트리는 뭐 안 나와요.
뭐, 뭐 나와요 또? 아, 네. <laughs>
여기, 여기, 또, 여기 있나?
아니, 수, 숙기를 캡처, 캡처가.
참고로 이 트리는 우리 회사에서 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예. 제가 유일하게 읽을 수 있는 영어가 샌드박스예요.
와.
<laughs> 자, 조성자 어린이도 하나 달아보시고,
네.
와.
우리 루돌프도 하나 달아보시고,
어, 이쁘다.
우리 크리스마스에 만든 트리를 불을 켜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어.
여러분 즐거운 성탄절 보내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우린 이제 가보겠습니다.
<laughs> 다 했으니까 바로 퇴근.
<laughs>
어, 가시는 거예요?
뭐 이제는 또 우리 저기 솔류네 집에 또 가야 돼요.
어, 그러세요?
우리 그 루돌프 친구네 집에 또 한번 가야 되기 때문에 거기는 어떤 어린이가 있죠?
양숙이 어린이라고.
우리 양숙 어린이를 또 만나뵈러 가보죠. 또 우리 네, 다른 집을 또 가야 되기 때문에 혹시 저거 필요 없으시면 가져가도 될까요?
네, 주실 거 다 주셨으면 이제 가셔도 돼요. 네. 이거요?
예.
아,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럴 일 없나요?
예.
혹시나 해서 물어봤습니다.
아, 네.
예, 그럼 카메라 수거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다음 집으로 가볼까? <laughs>